제가 지금 이 주 정도 먹었는데 꿀잠을 자고 있더라고요. 제가 좀 자다가 화장실을 자주 가는 편이거든요. 또 한 번 깨고 나면은 다시 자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고 이러니까 그냥 너무 피곤해요. 하루만 그런 게 아니라 계속 지속이 되잖아요. 네, 좀 그런 편인 것 같아요. 한번 화장실에 갔다 와도 금방 다시 가고 싶고 찝찝하다고 해야 되나? 자극적인 음식을 좀 덜 먹으면 좋아진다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그걸 안 먹고 살기에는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기 때문에 크랜베리 원액을 먹고 많이 좋아졌다. 그래서 한번 먹어보게 된 거죠. 어, 저는 일단 탄산수에 진짜 많이 타먹었었는데 꾸준히 한 이 주를 마시니까 확실히 잘 때 화장실 가느라고 덜 깨는 느낌을 받았어요. 잠을 깊이 잘 수 있고 그래서 혈색도 조금 좋아진 것 같아요. 이 프리미엄 로사는 크랜베리 원액이 백 퍼센트더라고요. 다른 것도 먹어봤는데 확실히 프리미엄 로사가 맛있었어요. 화장실 가느라고 좀 잠을 깊이 못 주무셨던 분들? 전 진짜 먹고 나서 진짜 요즘에는 꿀잠 자고 있거든요. 좀 드셔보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.